12시간 지속할 수 있는 철벽방어 선크림 바르는 법. 뜨거운 여름이었습니다. 매일 느끼는 거지만 올 여름은 정말 유달리 더운 것 같아요. 여름에는 또 어느 때보다 햇빛이 강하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 지수가 더 강력한 것을 발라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시죠? 그런데 사실상 선크림을 바를 때 SPF나 PA 지수보다 더 중요한 거는 매일매일 적당량을 두세 시간 더 발라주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올리브영이나 혹은 인터넷에서 파는 우리나라 제품 선크림을 보면 대부분은 보통 SPF 30에 PA 2개 이상은 되도록 나오더라고요. 이 정도라면 어떤 선크림을 발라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선크림을 고르실 때는 SPF, PA 지수보다는 잘 펴발라지고 흡수가 잘 되고 자극이 없어서 꽤 많은 양을 바를 수 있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 두 가지를 다 충족시킨다고 하면 당연히 SPF 지수가 높고 PA가 높을수록 좋기는 하겠죠.
제가 이 부분이 왜 더 중요한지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SPF 지수는 UVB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는 시간의 개념과 차단력의 개념이 전부 들어가 있는데요. SPF 1 제품을 발랐을 때 자외선으로부터 내 피부를 보호해주는 시간이 15분 정도라고 보는데, 그렇게 되면 SPF 30은 7시간 30분 정도, SPF 50은 12시간 반 정도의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SPF 50 이상은 표기를 하지 않는 이유가 밖에서 나와서 12시간 정도 시간이 지나면 대부분 해가 져 있기 때문에 SPF 50 이상의 표기는 큰 의미가 없어서 따로 표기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50 제품을 발랐다 하더라도 땀이나 피지 분비량이 많은 분들은 다 닦여 없어졌기 때문에 12시간 지속이라고 표현하기는 어렵습니다. 또한 차단력을 보면 SPF 2가 50%, SPF 15는 93%, SPF 30은 97%, SPF 50은 98%의 차단력을 가지고 있는데 SPF 15만 넘어가도 차단력에서 유의미한 차이가 나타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SPF 30이든 50이든 중간에 최소 한두 번 덧바르지 않을 경우에는 차단 시간의 의미와 차단력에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PA 지수를 보면 PA 플러스가 1개부터 4개까지 표현이 되는데 1개가 바르지 않았을 때보다 2배의 차단력이 있다면 2개는 4배, 3개는 8배, 4개는 16배의 차단 효과를 가지는데요. PA는 실질적으로 피부 깊게 투과는 하지만 에너지가 높지는 않아요. 바깥 활동을 오랫동안 할 게 아니라면 PA 2개가 붙여진 제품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럼 결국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첫 번째, 정량을 바를것, 두 번째, 최대한 땀이나 피지에 씻겨나가지 않도록 바를 것.
그리고 세 번째, 두세 시간이 어렵다면 점심에 한 번, 저녁에 한 번이라도 나가기 30분 전에 덧바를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량이라고 한다면 얼마만큼을 발라야 하는 걸까요? 우선 SPF와 PA는 얼굴에만 0.8g에서 1g 정도를 다 발랐을 때 기대할 수 있는 차단력이에요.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이냐면 500원짜리 동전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정도는 발라주셔야 합니다. 펌프로 나오는 선크림은 좀 더 묽은 제형의 선크림이었는데 대략 9번 정도를 짜야 정량을 바르는 게 되더라고요. 정말 딱 500원 동전만큼은 발라야 하더라고요. 실제 조사해본 결과 대부분 사람들이 이 양의 4분의 1 정도밖에 바르지 않는다고 해요. 선크림 한 개가 40에서 50g 정도라고 하면 최소 두 달에 한 통 정도는 다 소비를 해야 하는 양입니다. 그런데 1g 정도를 얼굴에 다 펴바르기가 사실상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른 제형의 선크림을 두 번 발라주는데요. 처음에는 이처럼 물같이 잘 스며드는 선크림을 1차로 발라 흡수시켜줍니다. 처음부터 너무 꾸덕한 선크림을 바르면 두 번째 선크림이 잘 흡수가 되질 않더라고요. 그리고 그 위에 피부 베이스 표현을 같이 할 수 있는 선크림을 2차로 발라주고 있어요. 이 정도는 발라주셔야 정량을 바르는 것입니다. 그 다음 파운데이션이나 SPF PA 지수가 있는 쿠션을 덧발라주는데요. 요즘에는 사실 거의 대부분은 들어가 있기는 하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선스틱으로 기미가 많이 생기는 광대 부분, 건조할 수 있는 눈가까지 선스틱으로 한두 번 더 발라주는데요. 저는 예전부터 정말 선스틱을 자주 애용했었어요. 기미 잡티 예방도 되고 보습 효과까지 있어서 눈가 잔주름에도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저는 위에 꼭 파우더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마무리 단계에 파우더나 픽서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화장이 무너지지 않도록 해주는 제품들이잖아요. 땀이나 유분에 의해서 닦여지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선크림 지속력도 높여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쌓아서 발라도 결국 땀이 많이 나시는 분들은 출근하시거나 밖에 조금만 있어도 다 무너지고 닦여 없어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여름엔 손 선풍기가 필수입니다. 저는 쿠션이랑 선스틱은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최소 점심에 한 번, 퇴근하기 전에 한 번 정도는 덧발라주고 있어요. 메이크업을 하고 다니면 사실 선크림을 덧바르기는 좀 어렵거든요. 최대한 아침에 무너지지 않도록 잘 쌓아준 뒤에 낮에는 쿠션과 선스틱으로 덧발라주고 있습니다. 햇빛이 너무 더운 여름 선크림 잘 바르시고 예쁜 피부 유지하세요.